그곳에는 불교, 힌두교, 또 이슬람교, 기독교, 기타 종교 이렇게 해서 여러 있는데 대부분이 다 불교고 힌두교고 이슬람이 한 10%가량 되고 기독교가 한 7% 정도밖에 아직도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간히 불교도의 그 중심 세력들이 기독교를 박해하고 또 교회를 핍박하고 또 불태우고 하는 이런 일들이 얼마 전에는 아주 심했는데 지금은 좀 조용해졌습니다. 알다시피 나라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국가 부도가 나고 이렇게 해서 심히 어려웠는데 이번에 또 보니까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되어서 그 대통령은 공산당 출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에 대한 건 정확하게 많이 알려진 게 없지만 그가 대통령이 되자말자 나라의 전체에 잘못된 부분들을 개혁하고 이렇게 해서 백성들이 상당한 기대를 가지고 그렇게 새 대통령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는 것을 보고 왔습니다. 이제 그쪽에 선교 현장은 가보니까 나라가 알다시피 그렇게 크지도 않고 하지만 대부분의 산지고 또 이 고산지대가 되고 이렇게 해서 차밭이 국토의 거의 대부분이 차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 차밭에 있는 노동자들 또 그 차밭 주변으로 해서 형성된 마을들 이런 데에 우리가 직접 선교를 나가보니까 구석구석에 이 마을들이 이루어져 있고 조그만 마을들이 있고 또 특별히 아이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러 왔다고 이렇게 선교하러 왔다고 외치기만 하면 이 마을 저 마을에서 구석구석에서 아이들이 또 어른들도 오지만 몰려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했을 때 그 반응이 너무 좋고 또 굉장히 호의적으로 잘 받아들여요. 그래서 참 신기할 정도였는데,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봤던 그 선교사님은 22만 전도 제자 운동을 이제 마지막에 펼쳐서 이 스리랑카를 복음화할 수 있는 그런 사역을 지금 계획해서 하고 계십니다. 이제 그분도 나이가 제 또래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후임자를 또 새롭게 정해야 되고 그걸 스무스하게 잘 인계를 해서 스리랑카를 복음화하는 이 귀한 역사를 계속해서 잘 이루어가도록 해야 되는데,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기도해 주시고 22만 전도 제자를 세우는 일에 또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참 그 추수할 곡식은 익어서 휘어져 있는데 추수할 일꾼이 참 부족해요. 그래서 그 선교사님도 누구라도 좋으니까 와서 좀 함께 이 사역을 좀 도와줬으면 한다는 그런 간절한 말씀 부탁을 저희들에게 하고 있었습니다. 이 선교사님이 있는 선교본부가 캔디라는 그 스리랑카 한가운데 있는 캔디라는 도시인데 그곳에서 얼마 멀지 않은 곳에 페르니아 대학인가 하는 국립대학이 있었습니다. 보니까 한 2만 명가량의 학생들이 있고, 그런데 그곳에는 전부 전국에서 수재들만 모여있는 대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 학생들이 전부 다 국비로 무료로 공부를 하고 있는 그런 대학이라고 했습니다. 그 대학에 들어가서 한번 사영리를 가지고 전도하고 이렇게 해봤을 때 그 학생들이 너무 좋아하면서 환대를 하고 또 복음도 잘 듣고 반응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딴 데는 몰라도 그 대학만 누가 가서 복음을 전한다고 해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지 참으로 황금어장 같은 그런 대학을 보고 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을마다 가기만 하면 전도할 대상들이 얼마든지 있고 적극적으로 그들이 환대해서 맞이하고 하는 그런 분위기를 이번에 느끼고 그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스리랑카 땅을 위해서, 그 땅의 복음화를 위해서 일꾼 또 보내주시기를 위해서 여러분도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진태, 김금숙 선교사입니다. 그분들, 예, 감사합니다.